좋아! 이제 점점 가까워지고 있어. 좋아, 이제 저장. 됐어! 이제 죽어도 괜찮아. 왜냐면 저장했거든. 바로 이 집이야! 어, 여기 밑에 균열이? 아, 개 같은 거. 도끼 가져와야 되나? 도끼 가져와야겠다. 아, 다음 맵에 세이브 있지 않나? 갓바구형! 바구형 집에 세이브가 있, 있다고. 도끼는 무연금 어떻게 나갈까? 도끼 막 세 개씩 나가는 거 아니야? 아, 그냥 칼은 나가고 도끼가 따로 나가네? 협? 아니. 어, 뭐야, 안 죽잖아. 어, 내, 오, 오, 오! 어, 뭐야! 아니. 오! 오! 오, 됐다. Dark armor! Dark armor! Dark, dark, dark. Dark. 아, 얘 어떻게 피, 잠깐만. 아, <laughs> 미친. 뭐야, 얘. 어떻게 피해? 뿌악! 다시 오면 되지. 왜냐면 저장했거든.
여기서 한 대만 맞고 <clears throat> 꺼지시죠. 휴, 맞을 뻔. <clears throat> 좋아, 다크아머 설명 봐야겠어. 여러분, 다크아머 설명이 궁금하세요? <laughs> 궁금하신가? <laughs> 지금 칠백 개니까 시청자 지금 거의 천 명이니까 팔백 개까지만 해보자. <laughs> 다음 세이브 포인트에서 팔백 개면은 보겠습니다. 좋았어. 과연 추천은 몇 개가 채워졌을까요? <clears throat> 이거 아직 새로 고침 안 한 겁니다. 하나, 둘, 셋. 아, 칠백이십삼 개. 그러면 안 봐야지 뭐. 다크, 다크아머랑 다크니스랑 같이 끼면 뭐 있지 않을까? 그지? 개빌인데? 껴볼까? 껴봐? 껴보길 바라나. 자, 팔백 개. 오 초 준다. 아, 일곱 개 차이로. 아, 정말 안 됐네요, 님들. 아, 됐네. 한번 봐줄게. 왜 이렇게 재밌지, 이거? <clears throat> 뭐 나가는 소리야. 나가, 그러면은. 야, 솔직히 니들 돈도 안 드는 거 클릭 한번 하는 게 싫어가지고 그러는 게 더 꼴불견이야. 내가 이러는 거보다. 알아? 내가 뭐 별풍선을 쏘랬어, 스티커를 쏘랬어. 클릭 한번 하는 거 가지고 개 생색내는 게 진짜 개꼴불견이지.
옛날에는, 옛날에, 어? 옛날 아프리카 막, 막 역캠방 많이 나오고 그 한창 그럴 때는 별풍선 천 개 채워지면 방송 시작 뭐 이런 것도 있었어. 니들이 알아? 역사를 알아? 니들이, <laughs> 니들이 역사를 알아? 방송 켜놓고 오늘 채워진 별풍선 뭐 몇, 몇백 개, 천 개 채워지면 방송 시작 이런 거 있었어. 역사를 알아야지. 다크 이천, 뭔 소리야? 이천 년 전에 저주받은 그런 거랑 하는 건가? 이거 같이 끼면은 뭐 없나? 뭐 없네. 유통, <laughs> 유통기한 지남. <clears throat> 그, 아, 일단은 드림, 드림 한번 끼고 방어력이 더 낮으니까 저게. 가자. 다크니스 완, 완성하고 껴보라고요? 일단 완성 보고 완성 되면 한번 해보자. 어디서 완성시키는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여기에 워프 있으니까. 그러게, 그러고 보니까 개구리는 막 진짜 메인, 메인 빌런처럼 계속 어, 모습 보여주더니 두 번 죽으니까 안 나오네? 개구리에 대한 뭔가 그런 게 더 있나? 아, 맞아. 죽은, 죽은 대- 도마뱀. 죽은 도마뱀도 있었지? 죽은 도마뱀이랑. 티미는 그냥 팀이고. <laughs> 좋아. 세이브 하겠습니다, 여기서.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거는 깼어. 오케이. 깼어. 이거는 아직 깨지 못했어. 아, 고문실은 깼다. 샹들리에는 진짜 점프력 증가가 필요해. 그리고 그럼블 오크. 그리고 죽은 도롱뇽, 도마뱀.
이제 삼 단 열쇠는 이제 모을 거고, 삼 단 열쇠 일단 모으자. 여기였지? 잠깐만. <clears throat> 이거 어디요? 저희가 어디지? 내 마음을 들어줘? 아니, 참트님이 다 했는데 뭐 님들이 뭘 더해. 참트님이, <laughs> 참트님이 다 했잖아. 여기 아닌데? 오른쪽인가? 페이지 얻었던 곳이요? 그게 어디야? 어, 여기. 일단 세이브하고. 아, 여긴가? 아, 여기 같은데? 개같은 자식아! 으악! 여기니? 아닌데 어디지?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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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요, 여기, <laughs> 여기. 어, 뭐야, 밀려, 어, 밀리네. 바람 때문에. 안 돼. 제발 나를 떨구지 마. 아, 이거 하나씩 밟았어야 되는데. 개같은 게임, 씨. 아. 어이구.
헛! 좋았어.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어머, 어, 어머, 너무, 너무. 좋아. 하나씩 밟는다. 아주 미세한 컨트롤이 중요하죠. 하나, 하나, 하나. 나 쏘지마, 이 개. 아이, 개 같아. 아니야, 괜-, 괜찮아. 괜찮아. 이거 괜찮아. 요거 괜찮습니다. 꺼져! 바람이 불기 때문이죠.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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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세이브 어딨어, 세이브. 세이브! 개 같은 거! 아! 아, 살았다! <laughs> 아, 여기 세이브 좀. 나는 행복합니다. 그럼 나 세 개 다 얻었지, 지금. 세이브만 찾으면. 아, 여기서 떨어지자. 여기서 떨어지면 돼. 이거거든. 이제 돌아가면 워프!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그 어딨더라? 그게? 이 키가 어디 있었지? 키가 어디 있는 게 아니라 이걸로 문 여는 열쇠 열, 열어야 되는 문이 어디 있었지? 아, 맨 처음이다. 기억났어. <laughs> 뭐가 나올까? <laughs> 아이, 기대돼. 뭐가 나올까? 허허. 으흐. 개같은. 어. 골드만 아니면, 아니면 돼, 골드. 쓰잘데없는 골드만 아니면 돼. 뭐가 나와도 나는 행복할 거야. 나는 행복합니다. 어이구. 어이구! 아이, 개같은. 아, 왜 이렇게 마우스 애들이 강박증이 심해? 마우스 좀 보이면 어떠냐? 어? <laughs> 마우스 좀 보이면 어때?
이야, 마우스 좀 보이면 어때? 아싸, 다 모았다. 어, 뭐야? 아, 제작자야? 씨발, <laughs> 템네. 뭐야, 이게! 아니, 그냥 지나가는 길에 저거 놨어도 음, 그래, 이 게임 재밌었어 이랬을 텐데 개같은 고생, 개고생 다 시켜놓고 하는 게 안녕? 나는 <laughs> 캡이야. 내 게임을 플레이해줘서 고마워. 씨발, 뭐 주던가. <clears throat> 그래도 도전과제는 다 깼으니까. 그럼 이제 이거 진짜 이거 세 개밖에 안 남은 건가? 어, 야, 다 모았어! 나 세 페이지 다 모았는데? 도마뱀을 가야 되나? 저게 도마뱀일까? 예, 가보자. 일단은 다 들려보지 뭐. 갈 수 있는 곳 다 들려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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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씨발! 됐다. 안 꺼져. 파리 같은 자식. 아, 어딨더라? 오크가 여기 있죠? <clears throat> 여기 그 보스 잡은 갸라도스. Wow. Surprise. 씨발 게임. 아, 그러네. 그 뭐야. 야, 그 나.